선크림을 바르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냥 에스피에프가 포함되어 있는 쿠션 같은 것을 세네 시간마다 위에다가 덧발라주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병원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피부가 굉장히 손상받은 상태인데, 여기에 피부가 좋아지게 하려고 무엇인가를 추가해서 바르거나 뭐 시술을 받거나 해서 더 피부 장벽이 손상받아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제가 흔히 피부가 어느 순간 민감해지고 약해졌을 때는 피부에 좋다는 무엇인가를 추가해서 바르기보다 피부에 지금 바르고 있는 것 중에서 무엇부터 뺄지를 생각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만큼 우리는 피부를 스스로 악화시키는 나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흔히 하지만 쉽게 놓치고 있는 피부를 나빠지게 하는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선크림을 자주 안 바르는 것입니다. 자, 선크림을 얼마나 자주 발라야 하는 질문이 있는데, 요즘처럼 덥고 햇빛이 강한 날에 아침에 꼼꼼하게 선크림을 한 번만 바르고 하루 종일 자외선으로부터 완벽하게 차단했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자, 자외선 차단제를 몇 시간마다 발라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선크림의 에스피에프, Sun Protection Factor는 피부에 제곱센티당 이 밀리그램 정도의 제품을 도포하였을 때를 정의하는 것인데, 이것은 대략적으로 오백 원 정도 동전 크기의 양, 손가락 두 마디에 가득 차게 발랐을 때를 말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일상적으로 이렇게 못 바르죠. 자, 실제로 이렇게 바르면 가부키 화장한 사람인 줄 알고 다 쳐다봅니다. 즉, 이렇게 못 바르고 실제로 짜서 얼굴에 티 안 나게 펴바르다 보면 얼굴에 있는 선크림 유효 성분이 굉장히 감소하게 되고, 발림성 때문에 제형이 묽게 나오는 경우에는 또 이러한 자외선 차단 능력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 또한 땀이나 피지 분비 등으로 제품이 더 빨리 피부로부터 벗겨질 수 있습니다. 자, 즉 우리는 현재 자외선 차단제를 자외선 차단제의 정의처럼 완벽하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가끔 화장품 회사들이 뭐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됩니다 라는 말에 현혹되면 안 되고 세네 시간마다 더 빨라줘야 합니다.
자, 그럼 선크림을 자주 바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 첫 번째, 메이크업을 한 경우에는 화장품 중에 에스피에프, 피에이가 적혀져 있는 것은 그 자체로 자외선 차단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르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냥 에스피에프가 포함되어 있는 쿠션 같은 것을 세네 시간마다 위에다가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메이크업을 안 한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세네 시간마다 선크림을 덧바르라고 했는데, 야외에서 가방에 평소에 쓰는 선크림을 준비해뒀다가 화장실 가서 손을 깨끗이 씻고 거울을 보면서 덧바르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귀찮아서 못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병원에서 항상 강조하는 게 막 발라라 라입니다. 자, 집에서 쓰는 좋은 선크림은 나가기 전에 바르시고, 외부에서는 외부에서 쓸 목적으로 막 바를 목적으로 평소 쓰는 선크림과 톤이 유사한, 비쌀 필요도 없는 뭐 선스틱이나 선쿠션을 사다가 그 위에 계속 덧바르는 것입니다. 자, 원장님, 얼굴에 땀이 묻었는데 그 위에 바르면 뭐 지저분하지 않나요? 자, 밖에서 놀면서 먼지 뒤집어 썼는데 그 위에 덧발라도 되나요? 막 이런 걸 물어보지 마시고, 햇살 뜨거운 야외라면 그냥 그 위에 세네 시간마다 계속 막 바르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따질 것 따지고 안 바르는 것보다는 자외선 차단하는 게 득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의 경우 라운딩 시작 전에만 잔뜩 만반의 준비를 하고 선크림을 바른 다음에 라운딩 끝나는 네다섯 시간 동안 바르지 않는데, 자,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 땀 등에 의해 이 선크림 성분이 더 잘 닦여질 수 있으므로 라운딩 중간에 선스틱을 챙겨서 중간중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나쁜 습관은 각질 제거입니다. 자, 각질의 정의부터 살펴보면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나뉘는데, 표피 중에서도 가장 바깥층을 각질층이라고 합니다. 자, 이 각질층을 자세히 살펴보니 brick and mortar, 즉 벽돌과 그 사이사이를 회반죽처럼 메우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벽돌의 벽처럼 평평한 모양의 각질세포와 그 사이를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으로 구성된 지질이 메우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었고, 이것이 다이아몬드보다 중요하다라는 피부 장벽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피부 장벽은 제가 루프, 즉 지붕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 인체의 수분과 영양 성분이 피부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외부로부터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이나 뭐 바이러스, 세균 등의 유해 물질이 피부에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피부 장벽이 손상받으면 어떨까요? 지붕에 금이 생기고 구멍이 생긴 것입니다. 즉 첫 번째, 외부로부터 들어오지 말아야 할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입을 하고, 두 번째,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들이 침투를 해서 평소에 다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뭐 화장품이나 물질 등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고, 세 번째, 집안에 수분이 잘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뚫린 지붕 사이로 증발을 해서 피부 속에 수분이 계속 부족한 속건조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반인들이 이렇게 각질을 제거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피지 발달이 많은 사람들에게서 모공을 막고 있는 각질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자, 모공 부위에도 똑같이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이 있는데 이것이 탈락되지 않고 두꺼워지는 경우에는 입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 피지 발달이 유전적으로 많은 사람의 경우에는 어렸을 적부터 여드름으로 고생하거나 뭐 whitehead, 블랙헤드가 많아서 고민인 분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이 각질 제거를 주기적으로 하면 트러블도 덜 생기고 whitehead, 블랙헤드도 덜 생긴다고 느끼게 됩니다. 자, 사실 우리가 여드름 치료 때 하는 필링이 바로 peel off, 껍질을 벗겨내다 이런 뜻이므로 모공의 각질화된 부분을 한꺼풀 벗겨서 안에 있는 피지를 원활하게 배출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피부 미백을 위해서 각질 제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때를 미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때는 결국 각질층인데 앞에서 설명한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 바깥쪽에 있는 표피층에는 한 달의 주기로 바닥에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서 이십팔 일의 주기로 위로 올라갔다가 가장 바깥층에서 죽은 각질층으로 탈락되는데 이것이 때입니다. 자, 이러한 것이 약간의 먼지, 피지, 그리고 멜라닌 색소 등에 의해 검게 보이는 것이 바로 때인 것이고, 결국은 앞에서 설명한 우리 피부의 가장 중요한 방어선인 각질층인 것입니다. 자, 때를 자주 미는 분들은 그 매력에서 잘 못 빠져나오는 이유가, 자, 때를 미면 피부가 반짝반짝해 보이고 매끈해 보이기 때문인데, 결국 저절로 탈락될 죽은 각질층들을 억지로 밀어서 안에 있는 아직 fresh한 각질층들이 노출이 되어서 매끈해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근데 각질 제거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문제는 사람들이 각질이 많아, 피부에 각질이 올라왔어 라고 할 때 이 각질이 과연 제거가 되어야 하는 각질이냐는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이 각질이 올라왔어, 각질이 많아 라고 하는 경우들은 크게 두 가지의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피지가 많은 사람에게서 각질이 많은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실제로 각질이 제거가 되어야 하는 것이 맞고, 또 모공에 있는 각질층이 잘 제거된다면 뭐 여드름이나 whitehead, 블랙헤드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 두 번째 경우를 각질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이 번 건조해서 갈라져 보이는 각질층을 각질이 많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피부가 건조한 사람이 이것이 제거되어야 하는 각질층이라고 생각을 해서 각질 제거제를 사용한다거나 물리적으로 밀어서 각질을 제거하고 있는 게 요즘 너무 자주 보이는 현실입니다. 자, 건조한 피부의 경우, 즉 피부가 갈라져 보일 정도로 건조한 피부는 당연히 피부 장벽이 튼튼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여기에 각질 제거를 인위적으로 한다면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그 하얗게 일어나 보이는 각질이 사라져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피지 발달이 많고 모공의 각질화가 심한 사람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각질 제거 방식을 간헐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자, 하지만 물리적 각질 제거 방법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므로 비추천하고, 아하나 바하 등의 화학적 각질 제거 방식을 현명하게 간헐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나쁜 습관은 샤워 길게 하기입니다. 자, 피부에는 뜨거운 증기는 홍조를 악화시키고 피부 장벽을 약하게 합니다. 자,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피부 장벽이 손상받게 되면 일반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던 화장품, 마스크, 피부과 시술들도 다 자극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에게 뜨거운 증기를 피하세요 라고 설명드리면 다들 뭐 사우나, 반신욕하지 말라고만 알고 계신데, 자, 사실 매일마다 뜨거운 증기를 아주 손쉽게 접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샤워입니다. 자, 샤워를 할 때 첫 번째, 양치를 한다거나, 두 번째, 멍하니 딴 생각에 잠긴다거나, 세 번째, 제모를 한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제가 샤워를 할 때 화장실 거울에 김이 서릴 때까지 샤워하지 마세요 라고 샤워를 최대한 짧게 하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즉, 첫 번째, 샤워할 때 미지근한 미온수로 씻고, 두 번째, 오 분 정도로 최대한 빨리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행동하지만 또 흔히 놓치고 있는 피부를 나빠지게 하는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